전국의 미분양 아파트 물량이 육만 가구가 넘습니다. 공급이 넘치는 데다 대출 심사도 강화되자 집을 사려는 심리가 꺾이면서 석 달 새 두 배 가까이 늘었는데요. 자, 봄 이사철 성수기를 앞두고 건설사들이 바빠졌습니다. 한 채라도 더 팔기 위한 이색적인 마케팅. 먼저 이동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평택의 한 모델하우스. 거실 바깥쪽에 별도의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확장 공사로 사라지는 추세였던 발코니를 역발상 설계로 부활시킨 겁니다. 일, 이, 삼 층에 최대 팔 제곱미터 크기의 발코니 공간을 추가로 제공하면서도 가격은 그대로 유지해 입주를 꺼리던 소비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보러 오는 사람 입장에서 저층들은 좀 꺼리거든요. 낮은 가격에 발코니까지 제공해 준다고 하니까 뭐 저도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녹지 공간을 극대화한 대단지 아파트도 등장했습니다. 육십 년 넘게 방치돼 있던 사십이만 제곱미터의 땅을 건설사가 공원으로 조성해 시에 기부하는 대신 일부 땅에 아파트를 지어 분양하는 겁니다. 공원과 아파트를 함께 짓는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의 첫 번째 사례입니다.
건설사들은 분양 성공을 보장받을 수 있고 입주민들은 대형 공원을 끼고 있어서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벽을 허물거나 새로 만들어 기존에 단순했던 내부 구조를 다양하게 바꿀 수 있는 아파트가 나오는가 하면 단지 내 캠핑장을 설치한 아파트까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분양 시장이 완전히 살아난 건 아닙니다. 이달에 분양 일정을 잡았다가 연기하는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이어서 김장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모델하우스 공사까지 마쳤지만 분양 일정은 차일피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미분양 우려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뭐 저기 경기가 좀 그러니까 눈치 보는 거 아니겠어요? 분양가 금액 책정도 지금 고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달 예정했던 분양 일정을 다음 달로 연기한 단지는 전국 열세 곳, 구천 가구에 이릅니다. 문제는 하염없이 분양 일정을 미룰 수도 없다는 겁니다. 오월부터는 지방에서도 주택담보대출 심사가 강화돼 시장 상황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방의 경우에는 오월 대출 규제 시행 전까지 공급자와 수요자 모두 극심한 눈치 보기 속에 분양을 미루는 곳도 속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연기 물량에 원래 공급 예정이던 물량까지 더해져 사월 분양 물량은 전국 삼만 구천 가구로 분양이 많았던 작년보다도 소폭 늘어납니다. 특히 지방에서는 만 이천 가구, 작년보다 이십 퍼센트나 공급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위축된 부동산 경기 속에 삼월과 사월 분양 물량이 제대로 소화되지 못할 경우 오월 이후부터는 청약시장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